안녕하세요. 지금 투자의 판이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바로 AI 때문이죠. 이 AI 혁명의 시대에 여러분의 미래를 책임질 투자 포트폴리오, 지금부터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요, 그냥 AI 시대가 아니라 AI 혁명, 그 한복판에 있다고 봐야 합니다. 이건 뭐 잠깐 유행하다 사라질 그런 게 아니에요. 세상을 통째로 바꾸는 거대한 흐름입니다. 자, 그럼 이런 거대한 물결 속에서 우리 투자자들은 도대체 어떤 기업에 돈을 넣어야 할까요? 오늘 제가 그 답을 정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그룹부터 볼까요? 바로 새로운 시대를 이끌어가는 엔진, 글로벌 AI 리더들입니다. 이 회사들은요, AI 시대에 절대 없어서는 안 될 말 그대로 기둥 같은 존재들이죠. 첫 주자는 두말하면 잔소리죠. 바로 엔비디아입니다. AI 시대의 독보적인 무기상. 왜 무기상이냐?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 이름만 대면 아는 이 빅테크들이 엔비디아 칩을 못 사서 안달이거든요. 수요가 공급을 그냥 압도해버리니까 엔비디아의 지배력은 사실상 의심할 여지가 없는 거죠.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엔비디아의 성장이 그냥 반짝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전처럼 뭐 게임 시장이 좋아서 오르고 이런 차원이 아닙니다. 성장의 심장 자체가 바로 에이아이라는 거대한 구조적 변화거든요. 수요는 폭발하는데 공급은 못 따라가니까 가격 결정권은 당연히 엔비디아한테 있죠. 고객사들은 투자를 줄일 생각도 안 하고 오히려 막 늘리고 있고요. 솔직히 단기적으로 엔비디아의 질주를 막을 만한 이유가 딱히 보이지 않습니다. 자, 다음 타자는 구글입니다. 그동안은 좀 조용했죠? 이 조용한 거인이 드디어 자체 개발한 초강력 무기 티피유 생태계를 세상에 꺼내들기 시작했습니다.
이 흐름을 한번 보세요. 이천십육 년 바로 그 알파고의 충격. 그때 이미 티피유의 잠재력은 증명됐었죠. 근데 그동안은 이걸 자기들만 쓰는 비밀병기로 꼭꼭 숨겨뒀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이천이십사 년부터 드디어 클라우드 고객은 물론이고 애플이나 앤스로픽 같은 쟁쟁한 파트너들한테도 이걸 풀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엔비디아 독주 체제에 제대로 한번 도전장을 내밀겠다는 구글의 아주 전략적인 한 수라고 봐야죠.
자, 이번엔 테슬라입니다. 여기서부턴 생각의 틀을 완전히 깨셔야 합니다. 테슬라? 전기차 회사? 아니요. 더 이상 그렇게만 보면 절대 안 됩니다. 테슬라의 진짜 정체성은 바로 AI 기업입니다.
테슬라의 미래 가치는요, 차를 몇 대 더 파느냐가 아니에요. 진짜 성장 엔진은 바로 이겁니다. 첫째, 완전 자율주행 에프에스디의 상용화. 둘째, 이 자율주행 차들로 돈을 버는 로보택시 서비스. 그리고 아예 처음부터 자율주행을 목표로 만든 사이버캡.
더 나아가서는 휴머노이드 로봇 같은 physical 에이아이까지. 이게 바로 테슬라가 그리는 진짜 큰 그림입니다. 글로벌 리더 마지막 주자입니다. 팔란티어. 이 회사는 AI 소프트웨어 분야의 절대 강자인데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강력한 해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경쟁적 해자라는 게 팔란티어를 이해하는 핵심 키워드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고객이 CIA, FBI, 펜타곤 이런 곳들입니다. 이런 기관들이 한번 팔란티어 시스템을 쓰기 시작하면 그동안 쌓인 데이터나 보안, 신뢰 문제 때문에 다른 회사 걸로 바꿀 수 있을까요? 거의 불가능하죠. 바로 이 강력한 lock-in 효과, 즉 한번 들어오면 빠져나갈 수 없게 만드는 힘이 팔란티어의 독점적인 지위를 만들고 높은 가치를 정당화시켜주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의 글로벌 거인들을 봤죠? 그럼 이제 시선을 우리 한국으로 돌려볼 시간입니다. 앞에서 본 이 글로벌 빅테크들이 미친 듯이 성장하면 그 수혜가 어디로 갈까요? 바로 한국 반도체 리더들에게 엄청난 슈퍼사이클로 이어집니다. AI 시대의 심장은 바로 K-반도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전 세계적인 AI 열풍은요, 딱 하나, 바로 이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 위에서 돌아갑니다. 에이아이가 그 복잡한 연산을 하려면 어마어마한 데이터를 초고속으로 처리해야 하는데 그 역할을 하는 핵심 부품이 바로 에이치비엠이거든요. 이게 없으면 AI 혁명은 그냥 그 자리에서 멈춰버려요. 그리고 이 시장의 중심에 바로 우리 한국 기업들이 서 있는 겁니다.
지금 에이치비엠 시장 판도는 정말 흥미진진합니다. 현재 리더는 에스케이하이닉스예요. 에이아이의 파도에 가장 먼저 올라타서 시장을 꽉 잡고 있죠. 앞으로 나올 에이치비엠포 양산으로 이 선두 자리를 굳히려고 하고요. 반면에 삼성전자는 지금 빠른 속도로 추격하는 입장입니다. 만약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포 개발에 성공한다면 그 막강한 자본과 생산 능력으로 시장의 판을 한 번에 뒤집어 버릴 수도 있는 그런 잠재력을 가진 플레이어죠. 이 한마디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AI 붐은 에스케이하이닉스에게 완전히 새로운 세상을 열어줬다. 하지만 삼성에게 에이치비엠포 개발 성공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다. 말 그대로 이 에이치비엠 전쟁에 두 회사의 명운이 걸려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대기업들 넘어 그 다음 기회를 찾아볼까요? 바로 AI 공급망의 숨은 보석들, 유망한 K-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입니다. 이 기업들 정말 눈여겨보셔야 합니다. 먼저 한미반도체, 에이치비엠 만들 때 꼭 필요한 본딩 장비에서 세계적인 강자고요. 파크시스템스는 삼 나노 이하 초미세 공정에서 불량을 찾아내는 원자 현미경 기술을 거의 독점하고 있어요.
눈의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퓨리오사 에이아이와 리벨리언 같은 스타트업들은 엔비디아에 도전하는 한국의 차세대 AI 칩 설계의 미래고요. 이 외에도 테스트 장비의 티에프이, 공정 장비의 피에스케이, 넥스틴까지 이 회사들 하나하나가 각자 자기 분야에서 대체 불가능한 역할을 하면서 엄청난 성장 잠재력을 품고 있는 진짜 알짜배기들입니다.
자, 그럼 이 엄청난 기회를 도대체 어떻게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여러분을 위해 미래에 투자하는 구체적인 전략 딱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미래를 선점하는 삼 단계 전략입니다. 간단해요. 첫째, 글로벌 리더와 한국의 대표 기업들로 포트폴리오의 뼈대를 튼튼하게 만드세요. 이게 중심입니다. 둘째, 시장이 흔들릴 때, 즉 주가가 조정을 받거나 하락할 때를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비중을 늘리는 절호의 기회로 삼으세요. 마지막으로 여기에 만족하지 말고 계속 공부하면서 공급망 속에 숨어있는 차세대 보석 같은 기업들을 꾸준히 찾아내는 겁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시죠. 십 년 뒤인 이천삼십오 년. 여러분의 계좌는 저물어가는 과거의 경제를 담고 있을까요? 아니면 에이아이가 이끄는 새로운 미래를 담고 있을까요? 그 선택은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지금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미래 투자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응원해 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